You've been hiding it all for so long. They can't see there's a war going on. Because what you think of me conflicts what you feel
아니 6층에서 지금 20분째 이러고 있어.
20분 우리 도착한 지 20분도 안 됐는데.
인성 봐. 안녕하세요. 섭.
아, 나 가자.
호입니다.
아, 온다. 내가 진짜 한마디 한다. 진짜 진지하게. 진짜 진지하게 10분 넘게. 아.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딱 문이 열리는데 막 할아버지 할머니 많이, 많이 내려오셔.
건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어디를 왔습니까?
인천 광역시.
바로 여기입니다.
PC방이다. PC방 가자. 진짜 진지하게. 배그가 배그. 저희가 여기 어디냐면요.
여기 소프 형이 바베큐 파티를 한다고 해가지고 왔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아니야?
어디야?
준하미디어?
406호.
여기 맞네. 여기 맞아 여기.
준하미디어 아니야?
몇 분 동안 준하한테 계속 숨어있는.
<laughs> 아, 소프 형이 없네요.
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얘 누구야?
그치?
아, 진짜 보고 싶어서. 오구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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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구조.
우리보다 더 반기네.
나 원래 되게 좋아했어, 그치? 갈 때마다.
그렇긴 하네.
왜 나는 안 반가워요? 네! 여러분, 여기 어딘지 아십니까? 바로 JH Media 준하 소프의 본명 준하 소프의 스튜디오는 과연 어떤 공간이실지, 아, 이실지 공간일지. 빠라바빠빠. 일단 여기도 굉장히 자기애가 심하신 분 JH 미디어라고 또 써놨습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가시면요. 일단은 첫 번째 바로 편집실. 편집자가 편집하는 이 공간. 저희 집과 똑같은 거 이케아 제품을 싸고 있고요. 그 바로 옆에 이 공간 바로 창고입니다. 부자재와 그리고 냉장고, 서브 냉장고 이런 것들이 있는 곳이, 이곳이 바로 우리 준하미디어의 부자재 창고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곧바로 그 다음 부자재 옆으로 가시면요, 이 공간은 바로 당당하게 소프 형이 어떤 공간이라고 써놨냐면요, 사장실이라고 써놨습니다. 화장실이 아닌 사장실. 아, 여기 보면 비싼 것들이 여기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카메라.
야, 엄청.
자, 우리 조섭 씨.
야, 엄청.
자, 들고 가시고요. 다음 우리 유준호 씨.
저기 메모리 카드 엄청 많이 있어요.
이거 들고 가세요. 자, 이거 두 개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엄청.
충분히. 먹는 분이어갖고 똥을 만들어주는 그 알약이죠. 네, 우리 밴쯔 것도 있습니다. E4U 나만의 비밀. 이것도 똥 만들어주는 건가요?
똥을 초록색으로 만들어줘요.
그럼 다음으로 같이 이동하시죠. 돌아가면서.
열심히 한다, 우리 소프 형.
여기 바로 이 공간은 어떤 공간이냐면요, 바로 서브 주방!
식탁 위에 올라가면 안 돼요.
그리고 저랑 똑같은 냉장고를 보유하고 계시네요. 쿠잉에서 나온 제품.
어? 우리 집 정수기는 얼음 나온다.
얼음이 나와요.
우리 집은 얼음 나온다.
시계가 가긴 가네요. 그냥 이거 간지용. 여기는 아무튼 서브 주방. 자, 이동할 때 어떻게? 보세요.
와, 여긴 어디죠?
이 공간은 바로 메인 주방.
너무 넓어요.
이 공간은 메인 주방이에요. 아, 힘들어. 네. 옆에 그냥 수치대가 조그마한 거 있고요.
아, 사장님이 팔코하시고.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와.
오늘 넣어놓은 거라고.
형이 이러고 삽니다.
오늘 넣어놨다고 안 들렸어?
술보, 술보.
아직 안 시원해졌다고.
새우 짱 커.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뭐야, 뭐야.
우와, 뭐야? 이거 그거잖아. 동남아 새우. 형 인사하는 프로그램 없어요.
야, 바베큐 파티 한다고 아주 제대로 준비하셨네.
모공 찍지 마.
자, 저희는 지금 6층 레드 골프장에 왔습니다. 오늘 골프 칠 겁니다. 자, 들어가시죠. 옥상 위를 올라왔고요. 아까 비가 왔는데 비가 멈췄네요.
저 어디 교수님인가 봐요. 안경 쓰신 분.
교수님이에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를 안 받아주시네요.
됐어, 이제 내려가 있어.
뭐라고요? 오늘 바베큐의 정석을 한번 보려고 했는데 내려가라네요.
아, 줄 서.
어? 뭐지? 이거 뜻밖의 술이 생겼어요.
일로 와, 줄 서.
오, 교수님과 친해지는 방법은 일단 술을 먹어야 합니다.
당황스러운 척 하지 마.
여기 숯이 첨가돼 있나봐요. 혹시 여기 웰빙술이네요.
웰빙술이네.
숯이 첨가돼 있어요.
웰빙 할 뻔.
네.
탈나지 말라고.
네. 빈속의 소주는 맛있네요.
아웃도어지 이게.
야, 여기 잔디 보세요, 잔디.
어마어마하지.
인조 잔디. 야.
눈이 부셔 지금, 눈이 부셔.
야, 손이 안 보입니다.
해지라고 카메라 한번 봐주시고.
아. 야, 난 소프 형만 저렇게 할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소프 형 아무것도 아니었어.
소프 형이 제일 초보야.
초심 잡았다.
오늘 소프형 바비큐 프로 바비큐 데뷔전이야.
버터와 양파와 후추가 들어갔습니다. 아, 이게 이런 용도였구나. 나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해보면 안 돼요?
싫어.
오, 똥 소리 났다.
나 이거 한번 해볼게요. 오, 이거 누구나 다 하는 거네요. 소프 형 이거 했을 때 되게 멋있어 보이는데 저도 할 수 있습니다.
아, 얘 아까 어떻게 했어? 요거 돌리고 있잖아. 이게 아니라 이게 요런 액션 같은 요런 거. 어? 좀 퍼트려 주는 거지.
그렇지, 위에서 골고루 쫙쫙 퍼지는 거야.
뭉치면 안 돼, 뭉치면.
그렇지.
이렇게 하면 이렇게 밑에만 떨어지잖아. 웃겨?
내가 졌소.
셰프들한테 얼마나 욕을 먹으려고.
아유, 남자들의 자존심이란. 이것은 무엇인가요?
우와! 와, 진짜 많이 왔는데 이거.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우와, 엄청 맛있는 인절미가 있었어.
저는 2시에 왔어요.
저 맥주 내가 갖고 온 건데.
바베큐 장인님한테 그래도 맞아요. 준호 형이 갖고 온 맥주 먹었다고 지금 삐졌어요.
뭔 소리야? 나 왜 내가 갖고 온 저 카스인데.
맛있다고? 네.
이게 뭐예요?
토마토 소스를 볶는 거지. 양파 넣고.
치킨 파우더. 이거는 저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스테이크 소스.
스테이크 소스. AI. 외국 간장. 그리고 이것은 그 초콜릿 시럽. 초코 시럽.
요시다. 바비큐 소스.
아, 제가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
지원이 아니다.
바질.
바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소스.
밀어.
오늘 다 드세요?
응?
오늘 다 술 다 잘 드실 거죠? 소프 형도 제가 술 요즘엔 안 마시고 있는데 마실 때 항상 9시까지 먹고
다 애주가요.
애주가라고?
소프 형이랑 술 먹으면은 술을 마시는 게 아니라 일단 그냥 간에다 들이붓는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성장하는 거야.
약간 적셔.
네. 간이 젖어요. 간이 잠수해요.
간에다 붓는 거야 그냥.
여기 오면 다 술을 먹어야 돼요. 일단 대리 불러야겠네요.
또.
네. 설마요?
그 다음 소연. 그 다음 저기요?
동생입니다. 동생입니다.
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사장님 약간 그 해적 같아요.
아우 아우 아우. 저 건너편 사는 개가 반응했어 방금.
안녕. 아이고 이뻐. 안녕.
이게 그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드리자면 불이 센데 이 불 센 거에서 하려면 간격을 두면 됩니다.
이렇게 불이 나면 불 위에서 고기를 좀 치워야 돼.
아, 불이 이렇게 나면 안 됩니다.
맞아. 이거 놀러 갔을 때 MT 같은 데 놀러 갔을 때 꼭 고기 다 태워 먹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삼겹살 사면 안 돼.
저 잘할 수 있어요. 불 잘 다뤄요.
잘 못할 것 같아요.
저 불 잘 다뤄요.
오!
뒤에를 보였지.
한내공이 있는데? 한내공이 있어.
오, 피했어 그걸?
오, 피했어 그걸?
오, 무빙 봐.
야, 이 내공이 장난 아닌데?
뒤에 보였는데.
고기는 잘 걷는지 못 걷는지를 알아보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키친타올 가지고 고기 표면을 찍어봐. 그래서 투명한 기름이 키친타올에 묻으면 잘 구운 거고, 끓음이 묻어 나오면 그거 못 구운 거야. 이건 끓음이 묻어 나올 거야. 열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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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봐.
사장님, 요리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바베큐는 재즈? 바베큐는 재즈고, 다른 요리는 난 잘 모르겠어. 요리가 되게 사악해져 요즘에. 악한 맛을 끌어내는 거야. 순한 맛을 끌어내는 거야.
본래의 맛을 끌어내는 게 아니라
우리 TV에서 보면 비법이라는 것들 있잖아. 그 비법이라는 것들이 순한 게 아니라 악한 것들이야. 자, 지금 하고 있는 이 행위가 최소한의 조리 행위잖아. 고기에 소금 후추 쳐서 불에 굽는 거 이러면 되는데, 이 고기에 별짓을 다 하고. 그러니까 지금 현대인들의 요리는 그 어딘지 모를 미래로 가는 거고, 이게 이 바비큐는 원시로 가는 거지. 그래서 바비큐는 재즈야. 재즈는 연주하는 사람도 연주할 때마다 느낌이 다르고, 듣는 사람도 들을 때마다 느낌이 다른 음악이 재즈거든. 바비큐는 재즈 같은 음악.
내 손이 익을 것 같아요 지금.
고기계 라라랜드.
고기 라라랜드.
라라랜드 그런 얘기 나오거든.
바베큐 라라랜드. 지금 제가 무인도에 와가지고 혼자 지금 살아남기 위해서 고기를 굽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건 되겠다. 이거 찢어가지고
이걸 얼마나.
올려.
원시다 원시.
오, 제대로 익었네.
아, 제일 딱 좋아요 지금.
한 입만.
야, 이거 누가 구웠냐?
나 거기.
야, 이 CG다. 끌어갈게. 저절로 가. 맛을 표현하면 저리로 가야 돼.
본연의 맛이잖아, 본연의 맛.
연기에 지금.
가미되지 않은 본연의 맛.
맞아. 지금 저희는 바베큐 꼬치를 <laughs>
입술 봐, 입술. 입술 뭐야?
이거 뭐야?
되고 있는 거 맞죠? 그 끄트머리에만 조금씩 넣어줘.
응.
장사 잘해?
하나에 3,000원에 팔아야겠다.
금방 익겠네, 보니까. 오, 느껴보라고 얘기하려고.
일본 약간 노점상 느낌.
그리고 라면 하나를 끓여도 안 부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워하라고 남겨놓는.
그거를 소프한테 만들어주겠다는 거야, 나중에.
가운데, 얘 가운데로 오고.
난 미각이 좀 별로 안 좋나 봐. 잘 이거 보세요. 바베큐 꼬치. 먹어볼게요.
먹어본 고기 중에 진짜 제일 맛있어요. 육즙이 입안에서 팍 터져요.
진짜 토마토 향이 BBQ 그 소스랑 어우 너무 어우 이야 어우 맛이 어때요?
아, 말이 필요 없어 그냥.
아, 이 아 한마디에 뭐 함축적인 의미가 담겨 있네요.
창가 앞에서 우연히 본 그녀는 핑크색 수면 잠옷을 아름답게 입었네. 이번에 아니면 나는 이제 홀로 솔로가 될 것 같아서 혼잣말해. 이건 기회네. 마침내 찾아온 내 chance. I feel super lucky to find you girl Smokey. 맥날은 아니어도 I'm really loving it. Moving my mind, grooving my body to up and down 내게 라디. 어디서만 들어본 사연이 생기다니. Illuminati I'm in love like a latte. 옆에 있던 형 두 명을 제치고 달려. 짱구는 아니어도 날 못 말려. 인공호흡기 마냥 내 심장을 살려. 전설 포켓몬을 본 듯 멘탈이
바베큐 감자 짱 맛있어요.
집도 가까운데 먹든지 산책이나 하든지
와, 내가 먹어본 바베큐 중에 top of top, top of god.
이대로 쳐다만 보든지 뭐 창문에 돌 좀 던져도 될까 아니면 뭘 좀 해봐도 될까
살이 아주 제대로 올랐어요.
피하지 않았는지 미소를 건네볼까 윙크라도 해볼까 혹시나 이상하게 볼 수 있으니까 일단 잡아볼까.
입안이 꽉 차지. 너무 맛있어. 잘 먹었습니다.
오늘 바베큐의 달인
차영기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
다음에 대결하자. 억섭호 대결. 유준호, 안재억, 조섭 누가 더 고기를 맛있게 굽나.
그럼 제가 심사위원 하겠습니다. 아, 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와서 소프형 스튜디오를 보니까 전 스튜디오 갖고 싶어요.
아, 근데 진짜 스튜디오에 있으면 촬영할 맛 나겠다.
전 스튜디오 냅니다. 안재억의 편집자를 구합니다.
뭔 소리야?
지금까지
삽.
수고했습니다.